크게 성공한 어느 기업가가 매일 불면증에 시달리다 자신이 멘토로 여기고 있는 목사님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가 목사님께 이런저런 고민을 털어놓자 목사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집사님, 그냥 인정하면 됩니다. 약한 모습이 있는데 강한 척하느라 힘드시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많은데 직원들 앞에서 강한 척하는 게 버거우시죠? 걱정되는데 담대한 척하다가 속이 다 타들어가며 살고 있죠? 척하지 말고 때로는 그냥 인정해보세요. 주님 앞에 다 인정하면 됩니다. 목사님의 그 말에 그 기업가는 눈물을 쏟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척을 하며 살아갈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약하지 않은 척, 괜찮은 척, 상처받았는데도 상처받지 않은 척, 잘 모르겠는데도 알고 있는 척, 내가 다 할 수 없는데도 할 수 있는 척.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의 인생은 더 괴로워질 뿐입니다. 하지만 나의 약함과 죄를 인정하고 주님을 의지한다고 고백하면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며 그때부터 내가 아닌 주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Thanks God It's Friday의 김윤덕입니다.
목적도 없이 나는 방황했네. 소망도 없이 살았네. 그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나에게 새 생명 주셨네. 험한 십자가에 능력있네.
거기서 나의 삶이 변했네. 찬양하리 주 이름 영원히, 주의 십자가 능력있네. 나는 믿네 험한 갈보리 십자가. 나는 믿네 그 누가 뭐라 해도 이 세상 다 지나고 끝날이 와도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나는 믿네 십자가에서 못 박힌 주 오늘도 새 삶을 주시네. 널 새롭게 하셨네. 나는 새 피조물 십자가 잡고 살아가네. 나는 믿네 험한 갈보리 십자가. 나는 믿네 그 누가 뭐라 해도 이 세상 다 지나고 끝날이 와도 험한 십자가 따라가리. 주의 십자가 붙들겠네.
오늘 읽어드릴 말씀은 성화된 생애 극렬한 풀무불의 일부입니다. 하늘로부터 직접 내려온 빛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비치게 되어 그는 얼마 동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 그러나 수년 동안 계속 번영을 누리게 되자 그의 마음은 자만심으로 가득 찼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잊게 되었다. 그는 더욱 더해가는 열성과 고집으로 다시 우상숭배를 시작했다. 그는 꿈에 본 우상을 나타내기 위하여 전쟁에서 노획한 보물로 금신상을 만들고 그것을 두라 평지에 세워 모든 주권자들과 백성들에게 절하도록 하고 이를 범하면 죽일 것이라는 명령을 내렸다. 이 신상은 높이가 약 90피트이며 넓이가 9피트였고 우상을 숭배하는 백성들이 보기에는 그 모양이 당당하고 위엄 있게 보였다. 그 신상의 낙성식에 왕국의 모든 관원들이 모여 모든 악기 소리에 맞춰 엎드려 경배하라는 포고문이 내려졌다. 누구든지 이 일을 하지 않는 자는 즉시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짐을 당할 것이었다. 그 낙성식 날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그때의 왕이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였던 히브리인 세 사람이 그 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말이 왕에게 전달되었다. 이들은 왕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부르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었다. 왕은 격노하여 그들을 그의 앞에 불러 세우고 극렬한 풀무불을 가리키면서 그들이 자기의 뜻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처벌하겠다고 말하였다. 왕의 위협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왕은 이 고결한 사람들이 섬기는 만국의 대주재께에 대한 충성을 돌이키게 할 수는 없었다. 그들은 부조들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은 수치와 재난과 파멸을 가져온다는 사실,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시초가 될 뿐만 아니라 모든 참된 번영의 기초가 됨을 배웠다. 그들은 조용히 그 불타는 풀무불과 우상 숭배자들을 바라보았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신뢰해 왔으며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공손하면서도 결정적인 대답을 하였다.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 교만한 왕의 주위에는 귀인들과 관원들이 있었으며 여러 나라들을 정복한 군대가 있었고 그들은 모두가 한 가지로 왕을 신들의 지혜와 권세를 가진 자로 칭송하였다. 이 당당한 위세 가운데 히브리 세 청년들이 서서 계속 왕의 명령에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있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요구에 거슬리지 않는 한 바벨론의 법령에 순종하였지만 그들의 조물주에게 돌릴 의무에서는 머리 털끝만큼도 떠나지 않을 것이었다. 왕의 분노는 억제할 길이 없었다. 그의 권세와 영광이 최고도에 달해 있는데 천시받는 포로민족의 대표자들에게 무시를 당한다는 것은 그의 자존심이 견딜 수 없는 모욕이었다. 풀무불을 평상시에 7배나 뜨겁게 하여 히브리 포로들을 그 안으로 던져 그 불꽃이 너무 맹렬하여서 그들을 던진 자들이 타서 죽었다. 갑자기 왕의 얼굴이 두려움으로 창백해졌다. 그는 타오르는 화염을 주시하다가 그의 모사들에게 돌아서서 묻기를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기를 왕이여 옳소이다 하였다. 그러자 왕은 부르짖기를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하나님의 아들과 같도다 하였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인류에게 나타내실 때 보이지 않는 능력이 그 사람들의 심령에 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들은 무한하신 분과 함께 있음을 느끼게 된다. 하나님의 위엄 앞에서 왕과 귀족들은 떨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 위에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한다. 뉘우침과 부끄러운 생각에 왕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고 외쳤다. 그래서 그들은 그 말에 순종하여 많은 무리들 앞에 아무런 해를 입지 않은 채로 나타나게 되었는데 그들의 의복에서는 불에 그을린 냄새조차도 나지 않았다. 이 기적은 사람들의 마음에 뚜렷한 변화를 일으켰다. 그런 허식을 위해 세워진 큰 금신상은 잊혀지게 되었다. 그 왕은 이 사람들의 하나님을 거스려 말하는 자가 있으면 사형을 당할 것이라는 법령을 발표했는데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을 알았기 때문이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시대와 같이 지상의 역사가 마쳐지는 시기에도 주님께서는 의를 위하여 확고부동하게 서는 사람들을 위하여 강력하게 역사하십니다. 극렬한 풀무불 가운데서 그들과 동행하신 주님께서는 지금도 당신을 따르는 이들이 있는 곳이면 어느 곳이든 그들과 함께 계실 것입니다.
그분의 영원한 임재는 위로가 되며 지지가 될 것이며 개국 이래로 없던 환난의 시기에도 그분께서 택하신 이들이 요동함 없이 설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사단이 모든 악한 무리들과 합세하여도 하나님의 택하신 성도 중 가장 약한 자라 할지라도 멸망시킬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탁월한 힘을 가진 천사들이 보호할 것이며 여호와께서는 당신을 신뢰해온 사람들을 최대한 구원하실 수 있도록 신들의 신으로서 당신 자신을 나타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으며 언제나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서 첫 번째로 경외하는 삶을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안식일 되시오.
Seasons may come and go. Life passes quickly by. Constantly faced with change, come sunshine or winter snow. Though we may laugh or cry, Jesus, you stay the same.
Jesus, I will praise you if I'm resting or at war. And Jesus, I'll be grateful if I'm rich or if I'm poor. And Jesus, I will thank you if I'm suffering or at peace. For you and you alone I live and breathe.
People will come and go. I'll have to say goodbye. Sometimes I'll go through pain, but meanwhile my faith will grow with the ebb and flow of time, and still you remain the same.
Jesus, I will praise you if I'm resting or at war. And Jesus, I'll be grateful if I'm rich or if I'm poor. And Jesus, I will thank you if I'm suffering or at peace. For you and you alone, I live and breathe.
I will be joyful, for you are my God.
And joy is the essence of you.
I'll trust you completely, no matter the cost.
For you are the essence of truth. Whoa, and Jesus, I will praise you if I'm resting or at war. And Jesus, I'll be grateful if I'm rich or if I'm poor. And Jesus, I will thank you if I'm suffering or at peace. For you and you alone, I live and breathe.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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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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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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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